여기는 지금 보계시에서 천수로 가는 길입니다. 구글 지형도에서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곳은 산이 많은 지역입니다. 보계에서 천수까지는 어, 산이 많은 이런 협곡, 골짜기 지형을 따라서 계속 가야 합니다. 중간에 댐이 있어서 지금 저수지가 있습니다. 이곳은 터널이 많아서 터널을 자주 지나가야 합니다. 이런 산들이 많이 있습니다. 협곡 사이에 있는 계곡입니다.
那边比较高一点，没上坡。我咋知道的？我好玩了再去。
我。
벌써 강의 일부가 얼어붙었네요. 아까 보니 이 강 이름을 싱거나라고 이야기를 하게, 이야기를 하던데, 아, 걱정됩니다. 가정은 얼마나 추울지. 저기 산 아래에 도로가 있습니다. 지금은 차들이 안 다니고 있는데 저 도로를 보니 옛날에 천수에서 보계까지 가는 도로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지역을 오가는 건 무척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기차도 이 길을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워낙 험하기 때문에 천천히 가는 거죠. 저 앞에 차가 지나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와서 생각하니 제갈량이 일 차 북벌에서 이 협곡을 넘지 못한 게 바보라는 생각이 들지만 오히려 여기를 돌파해서 관중을 정복한 한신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을까요? 제갈량의 무용을 타-, 타는 것보다 한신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지금 가정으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삼십팔 번 버스입니다. 이 버스를 타고 가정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 가정이 왜 중요한 곳인지 알겠습니다. 제가 가려고 하는 가정이 마속이 싸워서 패했던 그 가정인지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이쪽은 지금 이쪽은 아까 천수로 왔던 그 철도보다도 주변에 있는 폭이 넓습니다. 천수에서 보계로 가기 위해서 두 갈래 길이 있는데 지금 가고 있는 길은 남쪽에 있는 길입니다. 이 남쪽으로 해서 돌아가게 되면은 여기도 산 사이죠. 산 사이인데 이쪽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어, 보계 쪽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철도로 왔던 그 길보다는 확실히 좀 넓어 보입니다. 가정으로 가는 길입니다. 어, 처음에는 약간 좁은 길로 갔는데 지금 다시 길이 넓어졌습니다. 아, 그 통로가 넓어졌습니다. 이걸 앞에서 찍으면 좋은데 저는 뒷좌석에서 찍고 있습니다. 여기는 가정 톨게이트 뒤쪽입니다. 그 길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약간 좀 위험하네요. 제가 이쪽으로 굳이 온 이유는 여기서도 바로 표지판이 있습니다. 짜잔! 예, 여기 표지판이 있습니다. 여기는 표지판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죠. 왼쪽으로 지금 흰 차가 아, 들어오고 있는 저쪽 길이 천수와 난, 천수시와 난주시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보계와 서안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제갈량의 군대가 천수, 안정 등 삼 군을 점령한 다음에 이쪽 길을 통해 가서 관중의 길목인 보계라고 하는 지역으로 갔던 그런 길목입니다. 이 길을 통해서 이 길이 그나마 평지가 좀 많은 평탄한 지역이죠. 그래서 이 길을 통해서 저쪽 너머로 보계까지 가게 되면은 보계까지 가는 길이 험한 산들이 많은 지역인데 일단 그 지역들을 통과하게 되면은 거기서부터 어, 관중평원이 계속 동쪽으로 계속 이어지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가 가정의 전투가 일어날 만한 중요한 지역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촉의 군대, 촉한의 군대가 위나라 장합에 패하지만 않았더라면 아마 보계시까지는 진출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길이 그나마 좀 평탄한 걸 보니까 이 길을 통해서 군량을 운반하기에 적절한 것 같습니다. 적어도 철, 그 보계에서 천수로 왔던 그 철도보다는 말이죠.